교통이 혼잡한 도심 지역에서는 고령자 부주의 사고나 무단횡단으로 인한 보행자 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이 사고는 보행자의 사망이나 또 큰 부상으로 이어지기도 하는데요.
네, 부천에서 최근 무단횡단을 사전에 감지해서 비상 상황을 알려주는 인공지능 기술이 실제로 도입됐습니다. 이정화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도심 사거리, 횡단보도 위 행인들이 발걸음을 재촉합니다. 고령의 노인들은 느린 걸음으로 겨우 횡단보도를 건너는가 하면 도로 폭이 좁은 길에서는 차가 없는 틈을 타 황급히 달려나가는 보행자도 있습니다.
위험하지, 자른 게. 그러니까 빨리빨리 걸어.
지난해 역곡 남부역 사거리에서는 노인 보행자 교통사고 다섯 건이 발생했는데 이 가운데 두 명이 사망했습니다. 여름철 오백여 건에 그쳤던 노인 보행자 사고는 동절기에 접어드는 시월부터는 두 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차량 통행이 많은 도심과 교차로를 중심으로도 무단횡단 보행자 사고가 꾸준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부천 중동의 계남고가 사거리 인근입니다. 이곳에서는 지난해 무단횡단 사고 여덟 건이 발생해 보행자 아홉 명이 크게 다쳤습니다. 같은 기간 부천 소사권역에서는 일곱 곳, 원미 지역에서는 아홉 곳이 보행자 사고가 빈번하게 일어나는 주요 장소로 지목됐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부천 상동에서는 최근 무단횡단을 사전에 예방할 수 있는 인공지능 기술이 첫 선을 보였습니다. 에이아이 시스템이 무단횡단 보행자를 감지하면 영상이 데이터로 수집돼 보행자와 운전자에게 전광판으로 비상알림을 안내합니다. 또 추후에는 버스 등 대중교통 수단에도 위험알림 서비스를 연계한다는 방침입니다. 또 부천시는 내년까지 에이아이 시스템을 부천역과 역곡역 인근 등 사고 빈번 지역을 중심으로 추가 설치할 계획입니다.
인공지능이 씨씨티비 카메라 영상을 대신해서 검지하고 어, 알림을 자동으로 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를 설치해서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이제 중앙분리대에 비해 운전자의 시야 확보가 용이하다는 점이 있고.
신기술을 활용한 시스템이 도심 곳곳에 본격적으로 모습을 드러내면서 앞으로 부천의 무단횡단 보행자 사고가 실제로 얼마나 줄어드는 효과가 나타날지 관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정하입니다.